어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러브9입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랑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테슬라 소식 절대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laughs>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여러분, 테슬라 FSD, 그러니까 Full Self Driving 소식인데요. 이거 진짜 대박 소식이에요. 테슬라가 드디어 새로운 나라에서 FSD 테스트 허가를 받았습니다. 어디냐고요? 바로 스웨덴이에요. 와, 이거 정말 의미 있는 진전이거든요. 자, 일단 배경부터 설명을 좀 드릴게요. 테슬라 FSD가 뭐냐? 완전 자율주행 소프트웨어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전 세계적으로 어디 어디 있냐면요. 현재 총 7개 국가에서 사용 가능해요. 미국, 캐나다, 멕시코, 푸에르토리코, 그 다음에 오세아니아 쪽으로 호주, 뉴질랜드, 그리고 중국. 근데 중국에서는 이름이 좀 다르더라고요. City Autopilot이라고 부른대요. 같은 기능인데 이름만 다르게 쓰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각 나라마다 FSD 기능이 조금씩 달라요. 왜냐? 각 나라의 규제 기관들이 테슬라한테 허가해주는 범위가 다 다르거든요. 어떤 나라는 이 기능까지 허용, 어떤 나라는 저 기능까지만 허용, 이런 식으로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같은 FSD라도 나라마다 할 수 있는 게 조금씩 다른 겁니다. 그럼 유럽은 어떠냐? 여기가 진짜 문제였어요. 테슬라가 유럽에서 FSD 출시하려고 엄청나게 오랫동안 노력해왔거든요. 근데 유럽이라는 곳이 특히 규제가 엄청나게 까다롭잖아요. 자동차 관련 규제, 안전 규제 이런 것들이 정말 철저하고요. 그래서 테슬라가 여러 유럽 국가들에서 FSD를 론칭하려고 시도를 계속했는데 규제 때문에, 그러니까 red tape라고 하죠. 관료주의적인 복잡한 규제 절차들 때문에 계속 지연되고 있었던 거예요. 진짜 답답했을 거 아니에요, 테슬라 입장에서는. 그런데 드디어 스웨덴이 문을 열어
이름이 알렉산더 크리스텐슨이라는 분이신데요. 이분이 스웨덴 교통청한테 직접 확인을 받았대요. 교통청에서 보낸 이메일에 뭐라고 적혀 있었냐? 정확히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테슬라가 지난주에 자동화된 차량을 테스트할 수 있는 허가를 받았습니다. 지난주요. 완전 최신 소식이죠? <laughs> 그 다음에 더 구체적으로 뭐라고 했냐면요. 이 허가에는 세 대의 차량이 포함되며 스웨덴의 모든 주요 고속도로와 고속화도로에서 테스트가 가능합니다.
세 대의 차량으로 스웨덴 전역의 주요 도로들에서 다 테스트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거 엄청난 범위잖아요. <laughs> 근데 여기까지 오기가 쉬웠을까요? 아니에요. 테슬라가 스웨덴 교통청이랑 이미 한참 동안 협력을 해왔어요. 뭘 했냐면요. FSD 승인의 첫 단계 작업들을 진행했던 거죠. 구체적으로는요. 테슬라랑 교통청이 2주 동안, 무려 2주 동안이나 데이터를 평가했대요. 무슨 데이터냐? Formal Site Assessment Test, 줄여서 AAT라고 하는 공식 현장 평가 테스트에서 수집된 데이터를 분석한 거예요. 이게 얼마나 까다로운 과정인지 아세요? 차량의 모든 움직임, 모든 반응, 모든 상황에서의 대처 능력을 다 체크하는 거거든요. 안전성은 물론이고 현지 도로 환경에 얼마나 잘 적응하는지, 스웨덴 특유의 교통 상황이나 도로 조건에서 제대로 작동하는지 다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2주라는 시간이 결코 짧지 않은 거죠. 그래서 교통청이 크리스텐슨한테 보낸 메시지를 보면요. 테슬라가 이 AAT를 통과한 것처럼 보여요. 이제 스웨덴 시장 내에서 자체적으로 테스트를 진행할 수 있게 된 거죠. 이게 얼마나 중요한 milestone인지 모르겠어요. 그럼 여기서 궁금한 게 하나 생기죠? 이 허가가 어느 정도 수준의 허가냐는 거예요. 완전히 일반인도 다 쓸 수 있는 거냐? 아직은 아니에요. 이거 미국에서 테슬라가 로보택시 운영 허가받은 거랑 비슷한 레벨로 보이거든요. 미국에서 어떻게 됐냐면요. 네바다주랑 애리조나주 이 두 주에서 테슬라
소프트웨어를 배포하라고 청신호를 줄 때까지는요. 테슬라 직원들이 직접 차량을 타고 스웨덴 전역의 고속도로와 간선도로를 돌아다니면서 테스트를 할 거라는 거죠. 실제 도로 조건에서 실제 교통 상황에서 얼마나 잘 작동하는지 계속 데이터를 모으고 검증하는 과정인 거예요. 이게 왜 이렇게 단계를 나눠서 하냐? 당연히 안전 때문이죠. 자율주행이라는 게 사람 목숨이 달린 문제잖아요. 특히 유럽은 안전 기준이 정말 까다롭기로 유명하고요. 그래서 한 단계 한 단계 신중하게 검증하면서 나아가는 거예요. 내부 직원들한테 먼저 테스트 시켜보고 충분히 안전하다는 확신이 서면 그때 일반 고객들한테도 오픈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게 단순히 스웨덴 한 나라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스웨덴이 유럽에서 첫 번째로 이렇게 문을 열어준다는 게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왜냐하면 다른 유럽 국가들도 스웨덴의 사례를 보면서 아, 저렇게 하면 되는구나 하고 참고할 수 있으니까요. 선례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유럽연합이 워낙 규제가 통일되어 있는 부분도 많고 서로 영향을 많이 주고받잖아요. 그래서 스웨덴에서 성공적으로 테스트가 진행되고 안전하다는 게 증명되면 노르웨이, 덴마크, 독일, 프랑스 같은 다른 유럽 국가들도 훨씬 빠르게 승인 절차를 밟을 수 있을 거란 말이에요. 도미노 효과처럼요.
그리고 스웨덴이라는 나라 자체가 기술 혁신에 굉장히 우호적인 나라거든요. 볼보 같은 자동차 회사도 있고 전반적으로 친환경 정책이나 미래 기술에 대해서 개방적이에요. 그래서 테슬라 입장에서도 유럽 진출의 교두보로 스웨덴을 선택한 게 전략적으로 정말 똑똑한 선택인 것 같아요. 자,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테슬라가 스웨덴에서 세 대의 차량으로 본격적으로 테스트를 시작할 거고요. 아마 몇 달에서 길게는 1년 정도 내부 테스트를 진행할 것 같아요. 그동안 엄청난 양의 데이터가 쌓이겠죠. 스웨덴의 겨울 날씨, 여름 날씨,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출퇴근 시간대 교통체증, 심야 시간대, 온갖
같은 데는 더 빨리 허가가 날 수도 있고요. 독일 같은 큰 시장도 결국엔 열릴 거예요. 독일은 자동차 산업이 엄청나게 큰 나라니까 규제가 더 까다로울 수 있지만 테슬라가 스웨덴에서 쌓은 데이터와 실적을 보여주면 설득력이 훨씬 높아질 거거든요. 사실 테슬라가 유럽 시장을 공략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유럽은 전기차 전환이 엄청나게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시장이고 환경 규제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하거든요. 2035년부터는 내연기관차 신규 판매가 금지되는 나라들도 많고요. 그래서 전기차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어요. 근데 전기차만으로는 부족하죠? 자율주행 기술까지 합쳐져야 진짜 미래형 모빌리티가 완성되는 거잖아요. 테슬라가 FSD까지 유럽에서 제대로 서비스할 수 있게 되면 정말 경쟁사들 입장에서는 따라잡기 힘든 격차가 생기는 거예요. 하드웨어도 좋고 소프트웨어도 좋고 완전체가 되는 거죠. 로보택시 얘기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테슬라가 미국에서 네바다 애리조나에서 로보택시 테스트 허가받은 것처럼 유럽에서도 결국에는 로보택시 서비스를 목표로 하고 있을 거예요. 사람이 직접 운전하지 않고 완전히 자율주행으로 택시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죠. 이게 상용화되면 교통 시스템 자체가 혁명적으로 바뀌는 거거든요. 차를 소유하지 않아도 앱으로 부르면 자율주행 차량이 와서 원하는 곳까지 데려다주고 비용도 일반 택시보다 훨씬 저렴하고 24시간 언제든지 이용 가능하고 특히 유럽 같은 곳은 대중교통이 잘 되어 있긴 하지만 심야 시간대나 외곽 지역은 불편한 부분이 있잖아요. 로보택시가 그런 빈틈을 완벽하게 메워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환경적인 측면에서도 엄청난 장점이 있어요. 전기차 로보택시가 보편화되면 도심 내 차량 소유가 줄어들고 그만큼 주차 공간도 줄어들고 전체적인 차량 대수가 줄어들면서 교통체증도 완화되고 대기오염도 줄어들겠죠.
유럽이 추구하는 친환경 정책 방향이랑도 딱 맞아떨어지는 거예요. 물론 아직 넘어야 할 산이 많아요. 드디어 물꼬가 트인 거니까요. 스웨덴 오너들이 제일 부럽겠죠? <laughs> 곧 자기들이 유럽에서 제일 먼저 FSD를 경험할 수 있게 될 테니까요. 그리고 이게 단순히 편의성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 안전성도 엄청나게 향상되거든요. 테슬라가 발표한 데이터를 보면 FSD를 켰을 때 사고율이 일반 운전보다 훨씬 낮아요. 사람은 피곤하기도 하고 집중력이 떨어질 수도 있고 실수도 하지만 자율주행 시스템은 24시간 내내 집중력을 유지하면서 360도 모든 방향을 동시에 모니터링하니까요. 물론 100% 완벽하지는 않아요. 아직 개선해야 할 부분들이 있고 그래서 지금도 계속 업데이트가 나오고 있는 거고요. 근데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는 건 확실해요. 버전이 올라갈수록 성능이 좋아지고 더 많은 상황을 대처할 수 있게 되고 있거든요. 중국 얘기도 잠깐 해볼게요. 아까 중국에서는 City Autopilot이라고 부른다고 했잖아요. 중국은 또 중국대로 독특한 교통 환경이 있어요. 차량도 많고 사람도 많고 교통 문화 자체가 좀 다르거든요. 근데 테슬라가 거기서도 FSD를 성공적으로 운영하고 있다는 게 기술력을 증명하는 거예요. 어떤 환경에서도 적응할 수 있다는 거죠. 각 나라마다 교통규칙도 다르고 운전 문화도 다르고 도로 조건도 다른데 테슬라의 AI가 그 모든 걸 학습해서 적응한다는 게 정말 놀라운 거예요. 머신러닝이라는 게 결국 데이터가 많을수록 더 똑똑해지는 거잖아요. 전 세계에서 쌓이는 엄청난 양의 주행 데이터가 테슬라의 FSD를 계속 진화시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스웨덴에서 쌓일 데이터도 전 세계 테슬라 차량의 FSD 성능 향상에 기여하게 될 거예요. 스웨덴 특유의 도로 상황, 날씨 조건, 교통 패턴 같은 것들이 학습 데이터로 들어가면 다른 비슷한 환경의 국가들에서도 성능이 좋아지는 거죠. <laughs> 서로 시너지 효과가 나는 거예요. 아, 그리고 스웨덴이 겨울에 눈이 정말 많이 오는 나라잖아요. 도로에 눈이 쌓이고 결빙되고 하는 상황에서
테스트해 볼 수 있겠죠. 경쟁사들 입장에서는 진짜 압박감이 클 거예요. 메르세데스, BMW, 아우디 같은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들도 자율주행 기술 개발하고 있지만 테슬라의 FSD만큼 실제 도로에서 광범위하게 테스트되고 데이터가 쌓인 시스템은 없거든요. 이게 테슬라의 진짜 경쟁력인 거죠.
볼보는 스웨덴 회사니까 더 긴장하겠네요. 자기 나라에서 테슬라가 먼저 자율주행 테스트 허가를 받았으니까요. <laughs> 물론 볼보도 안전기술로는 정말 유명한 회사고 자율주행 개발하고 있지만 테슬라의 속도를 따라잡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유럽 규제 당국들도 이제 변화하고 있다는 신호예요. 예전에는 정말 보수적이었거든요, 새로운 기술에 대해서. 근데 미국이나 중국에서 자율주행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는 걸 보면서 유럽도 뒤처지면 안 되겠다는 위기감을 느낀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씩 문을 열고 있는 거죠. 스웨덴이 그 첫 번째 사례가 된 거고 이게 성공하면 다른 나라들도 우리도 해야 되지 않나? 하는 분위기가 될 거예요. 경쟁적으로 자율주행 기술을 받아들이려고 할 거란 말이죠. 결국 누가 먼저 혁신 기술을 수용하느냐가 미래 경쟁력을 좌우할 테니까요. 테슬라 주가에도 호재겠죠? 유럽 시장 진출이 본격화된다는 건 엄청난 성장 잠재력을 의미하니까요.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긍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소식이에요. 물론 단기적으로 어떻게 반응할지는 모르겠지만 장기적으로는 분명히 가치를 더하는 뉴스죠. <laughs> 일론 머스크도 아마 이 소식 듣고 엄청 기뻐했을 것 같아요. 유럽 규제 때문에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드디어 돌파구가 생긴 거니까요. 트위터에, 아니 X에 뭔가 올렸을 것도 같은데 나중에 확인해 봐야겠네요. 앞으로 몇 달간 스웨덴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정말 주목해야 할 것 같아요. 테슬라 직원들이 스웨덴 고속도로를 달리면서 테스트하는 모습도 목격될 거고 아마 스웨덴 테슬라 커뮤니티에서는 엄청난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거예요. 어디서 테스트 차량을 봤다, 어떻게 운전하더라.
안전하게 진행하는 게 정말 중요한 거죠. 테슬라도 그걸 잘 알고 있을 거고 스웨덴 교통청도 그래서 신중하게 접근하는 거고요. 한국은 언제쯤 될까요? 우리도 테슬라 오너 많잖아요. 근데 한국 도로 환경이 또 독특하거든요. 좁은 골목길도 많고 오토바이도 많고 보행자들도 많고 규제도 까다롭고요. 근데 유럽에서 성공 사례가 나오면 한국도 조금씩 문이 열릴 수 있지 않을까요? 희망을 가져봅니다. 정말 자율주행의 시대가 코앞까지 온 것 같아요. 몇 년 전만 해도 SF 영화 속 이야기 같았는데 이제는 정말 현실이 되고 있어요. 스웨덴에서의 이번 허가가 그 큰 걸음 중 하나인 거죠. 작은 시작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게 유럽 전체로 나아가 전 세계로 확산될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은 테슬라가 스웨덴에서 FSD 테스트 허가를 받았다는 정말 뜨거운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정말 흥미진진한 뉴스죠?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요. 스웨덴 교통청이 테슬라한테 자동화된 차량 테스트 허가를 내줬고요. 세 대의 차량으로 스웨덴 전역의 주요 고속도로와 고속화도로에서 테스트할 수 있게 됐어요. 이건 유럽에서 FSD가 본격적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첫 번째 관문을 통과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테슬라가 2주 동안 교통청이랑 함께 공식 현장 평가 테스트 데이터를 분석했고 그걸 통과해서 이제 실제 도로에서 회사 직원들이 테스트를 진행할 수 있게 된 거죠. 미국의 네바다주랑 애리조나주에서 로보택시 테스트 허가받은 것처럼 단계적으로 진행되는 거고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유럽이라는 곳이 전 세계에서 가장 규제가 까다로운 시장 중 하나거든요. 여기서 문이 열리기 시작했다는 건 테슬라의 기술력이 그만큼 인정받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스웨덴에서 성공하면 노르웨이, 덴마크, 독일, 프랑스 같은 다른 유럽 국가들도 줄줄이 따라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현재 FSD는 미국, 캐나다, 멕시코, 푸에르토리코, 호주, 뉴질랜드, 그리고 중국의 총 7개 국가에서 사용 가능한데
그리고 이건 단순히 편의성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교통사고 감소, 교통체증 완화, 환경 보호, 이동성 혁명, 이 모든 것들이 연결되어 있는 거거든요. 자율주행 전기차가 보편화되면 우리의 삶 자체가 완전히 바뀔 거예요. 차를 소유하는 개념부터 도시 구조까지 다 변화하게 될 거란 말이죠. <clears throat> 물론 아직 갈 길이 멀어요. 기술적인 개선도 계속 필요하고 법적인 틀도 정비되어야 하고 사회적인 합의도 이루어져야 하죠. 근데 중요한 건 방향성이에요. 지금 우리가 그 방향으로 확실하게 가고 있다는 거. 스웨덴에서의 이번 허가가 그 증거인 거죠. 앞으로 몇 달간 스웨덴에서 어떤 결과들이 나올지, 다른 유럽 국가들은 어떻게 반응할지, 테슬라는 어떤 다음 수를 둘지 정말 궁금하고 기대돼요. 아이러브9 채널에서 계속 업데이트 소식 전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도 계속 관심 가져주시고요. 자율주행 기술의 미래가 정말 밝아 보여요. <laughs> 10년 후, 20년 후에는 지금 우리가 직접 운전하던 걸 신기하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옛날에는 사람이 직접 운전했대 이러면서요. 그만큼 큰 변화가 오고 있는 거죠. 여러분은 자율주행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기대되시나요? 아니면 아직 좀 불안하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꼭 남겨주세요. 다양한 의견들이 궁금하거든요. 찬성하시는 분들도 우려하시는 분들도 모두 환영합니다. 건강한 토론이 이루어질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혹시 유럽에 계신 구독자분들 중에 스웨덴에 사시는 분 계신가요? 혹시 테슬라 테스트 차량 목격하시면 꼭 제보해 주세요. 정말 궁금하거든요. 실제로 어떻게 운행되는지, 어떤 모습인지 말이에요.
한국에 계신 테슬라 오너분들도 언젠가는 우리도 FSD 쓸 수 있는 날이 오겠죠? 그때까지 유럽의 사례들을 잘 지켜보면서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규제 당국에도 좋은 선례가 될 수
해볼 만하죠. 배터리 기술에서는 한국이 세계 최고 수준이잖아요. LG 에너지 솔루션, 삼성 SDI, SK온 같은 회사들이 전 세계 전기차 배터리 시장을 주도하고 있고요. 여기에 자율주행 기술까지 확보하면 정말 강력한 시너지가 날 거예요. 정부도 관련 규제를 합리적으로 정비해주면 좋겠어요. 안전은 당연히 최우선이지만 너무 보수적으로만 접근하면 기술 발전이 늦어질 수 있거든요. 스웨덴처럼 단계적으로 신중하지만 전향적으로 접근하는 게 좋은 모델이 될 것 같아요. 대학이나 연구소들도 자율주행 연구에 더 많은 투자를 받으면 좋겠고요. 인재 양성도 중요해요. 미래 산업을 이끌어갈 젊은 엔지니어들이 많이 나와야 우리나라가 글로벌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을 수 있어요. 생각해보면 정말 신기한 시대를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불과 10년 전만 해도 자율주행이 이렇게 빨리 현실화될 줄 몰랐거든요. 기술 발전 속도가 정말 무섭죠? 앞으로 10년 후에는 또 어떤 세상이 펼쳐질지 상상도 안 돼요. 드론 택시도 나오고 하이퍼루프도 생기고 우주여행도 대중화되고 정말 SF 영화에서나 보던 것들이 현실이 되는 시대가 오고 있어요. 그 중심에 테슬라 같은 혁신적인 회사들이 있는 거고요. 물론 변화가 항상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일자리 문제도 있고 사회적 양극화 문제도 있고 윤리적인 문제들도 있죠. 자율주행 차량이 사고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가 같은 어려운 질문들도 있고요. 이런 것들을 사회적으로 함께 고민하고 해결해 나가야 해요. 그래도 전반적으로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생각해요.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는 사람들이 줄어들고 환경이 좋아지고 사람들이 운전에 쓰던 시간을 더 생산적인 일이나 여가에 쓸 수 있게 되고 이런 것들이 다 우리 삶의 질을 높여주는 거니까요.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정말 유익하셨죠? 테슬라의 스웨덴 FSD 테스트 허가 소식, 이게 왜 중요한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다 설명드렸고요. 아이러브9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계속 이런
재밌게 이야기 나눠봐요. <laughs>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